한강대교입니다. 아무튼 도착하셨습니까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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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아이고, 예. 그래도 오 목사님, 박 목사님 뭐 요즘에 같이 이렇게 드라이브도 하시고 좋죠 뭐 이렇게. 아이고, 축하드립니다. 항상. 그, 아, 아니, 어? 어떤 거? 다 있죠. 대전에도 있고 다 있죠. 그러면 다 예? 그 새들이 그냥 꽁으로 당한 게 아닌데, 예? 아니 여의 그냥 다만 남들 그냥 시다만 한다 생각하고, 어? 남 좋은 일만 시킨다고 생각한 거야. 집사람 입장에서는 아, 신랑이 그냥 <laughs> 호호호호. 어, 그렇지. 아니 이 양반이 그, 어? 막 전우회니 뭐니 막 그 봉사단체니 하면서 자율방범대니 해병대 전우회니 열정적으로 막 하다가, 어? 갑자기 서울 가서 일 좀 배우게 하고 올라갔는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해. 어? 뭔가 <laughs> 아 이거 이제 아 그래서 이제 이게 신랑이 아 이제 어? 가서 뭐나 하고 어? 궁금했었는데 이제 예? 그 참. 예. 그러니까 이게 그 파이프 라인이라고죠. 말 그대로 표현이 이상한데 그렇게 하나하나 심어가는데, 예? 아이고. 그러니까 제가 참 욕심이 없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하나만 먹는 거죠. 다 안 먹고 내 거 하나만 먹는 거지. 먹고서나 두 번째부터 네가 다 먹어 이거지. 예? 하나만 걸치게 해놓는 거죠. 손님들 많아요? 없어요?
어, 와, 아하, 어, 와. 보통 주상복합 다 지하 1층으로 내려가잖아요. 2층까지가 아마 저거겠죠? 상가 주차장. 아, 근데 상가 주차장 너무 낮아갖고 저 차는 안 들어가. 아, 2.2m인가? 그 상가 전용이라고 따로 써 있을 거래요. 같은 아파트 입구에도.
약 1km 앞 여의하류 IC에서 양화대교 여의도 국회의사당 방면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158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참.
약 500m 앞 여의하류 IC에서 양화대교 여의도 국회의사당 방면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분홍색 차로로 주행하세요. 이어서 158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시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이어서 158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.
아, 저는 여의도 국회의사당이네요.